아, 안녕하세요. 어, About Tech입니다. 오늘은 저희 에이치티티피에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란 어, 기존에 저희가 많이 사용했던 HTTP 프로토콜에서 조금 진보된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티티피에스는 이제 에이치티티피에 에스에스엘 인증서가 붙은 프로토콜입니다. 어, 길게 풀어서 말을 하면 Hypertext Transfer Protocol Secure Socket Layer라고 부를 수 있고요. 어, 혹은 HTTP over 에스에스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SSL 혹은 이제 티엘에스라는 게 있는데 TLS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엘이 어, 좀 이제 진보된 어, 프로토콜 인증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어, 실제로는 에스에스엘에서 티에스, 티엘에스로 변경이 됐는데 어, 에스에스엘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에스에스엘이라고 많이 어, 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TLS 같은 경우는 SSL 이후에 출시되었고 이제 에스에스엘이 표준화되면서 티엘에스라는 이름으로 변경됐다고 간단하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오늘 알아볼 것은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란 뭔가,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하는 이유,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어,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연결이 어떻게 확립되는지, 그리고 실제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어떻게 구현하는지 이렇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보안 이슈 때문이에요. 이 기존 클라이언트와 서버 통신 간에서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하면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서버가 제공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이 저희가 요청했던 서버에서 오는 데이터인지 확인을 할 수가 없었다는 건데요. 이것 때문에 이제 해커가, 해커가 클라이언트 서버의 연결에 침투를 하게 되면 서버가 보내주는 데이터를 위변조해서 클라이언트에게 어, 변조된 데이터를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어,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렌더링하는 과정밖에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웹브라우저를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보안 이슈가 좀 심하게 작용을 했었죠. 먼저 이 사용자와 서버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유저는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서버에게 어떤 응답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버는 유저에게 이 요청에 대한 응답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제 해커가 발생하는 거죠. 어, 중간자 공격이라고 해서 중간에서 어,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에 교환되는 데이터를 변조를 하게 되고요. 사용자는 데이, 해커에게 자신의 개인정보를 그대로 갖다 바치는 꼴이 되게 되는 겁니다. 즉, 어, 이제 보안 이슈가 계속 발생이 됐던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를 에이치티티피에스가 해결을 해준다는 거죠. 어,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이 보안 이슈를 해결하는 가장 간단한 어, 솔루션은 사용자가 서버에게 요청한, 요청한 이후에 서버가 데이터를 응답을 하게 되면 서버가 응답한 데이터가 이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서버에서 오는 데이터인지 확인만 하게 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을 하는 게 어, 인증서를 사용해서 보안 이슈를 해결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저희 웹브라우저에서도 어, HTTP 프로토콜보다는 HTTPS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웹 서비스를 권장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크롬에서 HTTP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어, 웹 서비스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런 경고창을 띄워주게 돼요. 이 connection이 안전하지 않다. 즉, 음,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이 서버에서 오는 데이터가 네가 요청한 어, 서버에서 오는 데이터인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저희도 SSL 인증서를 발급을 받아서 조금 안전한 웹 서비스를 어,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HTTPS 프로토콜 구성 요소는 어, 이제 프로토콜이 있고 인증서가 있고 이 인증서를 발급한 CA 정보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에 조금 안전, 안전화된 어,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웹 서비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HTTPS 어, 프로토콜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용자와 어, 서버가 있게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비대칭 키를 사용을 해서 어, 통신이 성립되게 되고요. 이제 HTTP 많이 사용을 해보셨다면 알겠지만 이 handshake를 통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버 간의 연결이 확립되게 돼요. 근데 어, 기존의 프로토콜과는 조금 다르게 에이치티티피에스에서는 서버에서 공개키와 인증서 정보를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최초로 하게 되면 이제 공개 키와 인증서 정보를 같이 전달하게 돼요. 어, 그러면 이 클라이언트에서는 서버로부터 전달받은 공개 키를 가지고 어, 세션 키라는 걸 생성을 하게 돼요. 그리고 어, 이 공개 키를 통해서 세션 키를 암호화를 하게 되고요. 이 암호화된 데이터를 다시 서버에게 전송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서버는 암호화된 데이터를 받아서 어, private key로 복호화를 한 다음에 어, 이 클라이언트가 사용하는 세션 키가 이거구나 라고 알게 돼요. 그리고 어, 이 세션 키를 어, 다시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하게 되고요. 이 세션 키로 클라이언트에서는 어, 특정 데이터를 암호화를 한 다음에 서버에게 다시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이 서버에서도 세션 키를 가지고 클라이언트에게 전달받은 이 데이터를 복호화를 하게 되고요. 이 복호화된 데이터를 어, 다시 세션 키로 암호화를 한 다음에 클라이언트에게 보내게 돼요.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세션 키로 암호화를 아, 복호화를 같이 진행한 다음 세시, 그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동일한 세션 키를 가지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면 그다 그 이후에 HTTPS 연결이 확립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public key와 private key, 이 최초의 서버가 가지고 있었던 키는 비대칭 키고요. 즉 암호화랑 복호화가 따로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 public key를 통해서 어, 최초의 암호화를 진행하고 이 서버도 private key를 통해서 어, 클라이언트에게 전달받은 데이터를 복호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이후에 어, 이제 생성된 세션 키 같은 경우에는 비대칭 키예요. 그래서 어, 암호화랑 복호화를 같이 할 수 있는 키고요. 이 세션 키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이 public key와 private key로 암호화랑 복호화를 하는 과정이 굉장히 많은 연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자칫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암호화 때문에 성능이 어, 안 좋아질 수 있다. 즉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최초의 handshake 단계에서만 이 대칭키를 사용해서 어, handshake를 통해서 연결을 확립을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세션 키를 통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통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저희가 이 HTTPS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간단한 웹 서버를 로컬 환경에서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Node.js 환경에서 이제 웹 서버를 운영하신다고 하시면 mkcert 모듈을 사용하시면 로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인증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웹 서버에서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하는 인증서는 이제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이 key 팸과 cert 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생성을 해주고요. localhost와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 그리고 이제 IP 버전 식스에서 를 위한 어, 인증서를 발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좀 복잡한 어, private key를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어, Node.js 환경에서 어, Express 모듈을 사용을 한 다음에 서버를 운영하신다고 하시면 음, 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HTTPS 서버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 express 닷 제이에스에서 이 app instance를 사용해서 express를 서버를 만들게 되고요. 이 HTTPS create server 함수를 통해서 저희가 이전에 만들었던 키와 cert 파일을 넘겨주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동일하게 app.use를 통해서 route를 해서 이 서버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저희 HTTPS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